어떤 할머니가 대형마트에 삼겹살을 사러 갔다가 생긴 일을 오늘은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저를 위해서 삼겹살을 한번 구워 먹어보자 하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맨날 밥에 김치만 얹어 먹고 국 하나 끓여 놓으면 며칠이고 데워 먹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나 자신을 챙기는 일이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그냥 큰 맘 먹고 대형마트에 다녀왔습니다. 자식들이 용돈을 조금씩 주기는 합니다만 그 돈은 제가 아까워서 손을 잘 안 댑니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늘 모셔두고 대신 저는 돼지 저금통에 모아둔 동전이 있었습니다. 버스 타고 남은 거, 잔돈 받은 거, 그렇게 꾸준히 모아둔 게 제법 되더라고요. 오늘은 그 동전이 저한테는 제일 든든한 자금이었습니다. 장을 보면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삼겹살, 마늘, 상추, 그리고 쌈장까지. 필요한 것만 딱 챙기는데도 마음이 붕 뜨더라고요. 언제 이렇게 설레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별것도 아닌 일에도 괜히 기대가 되고 그렇습니다. 드디어 계산대 앞에 줄을 섰습니다. 앞사람 계산하는 것을 기다리는데 벌써부터 군침이 싹 돌더라고요. 집에 가서 프라이팬에 삼겹살을 지글지글 올려놓고 기름이 쫙 빠지면서 고소한 냄새가 퍼질 생각을 하니까 어찌나 신이 나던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해간 지갑을 열었습니다. 그 지갑에는 십 원, 오십 원, 백 원, 그리고 오백 원짜리 동전들이 종류별로 다 들어있었습니다. 하나하나 꺼내서 세는데 계산원이 조금 난감해하는 그런 눈치였습니다. 그래도 저는 천천히 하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동전을 꺼내 세는 순간부터 뒤에서 한숨 소리가 푹푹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숨 쉬는 소리와 함께 발을 툭툭 구르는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그러더니 어떤 아주머니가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마, 언제 다 세고 있어요 그거를. 시간도 없는데. 이러는 겁니다.
아, 나 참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일부러 천천히 하는 것도 아니고 눈도 예전 같지도 않고 손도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으니 늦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뭐 그렇게 내가 잘못한 거죠? 뒤에서 또 이런 말씀도 들렸습니다. 아이고, 이런 거 은행 가서 받고 오셔야죠. 여기서 이러면 어떡하십니까? 그 소리에 저는 참말로 서럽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자기네는 그런 적 없나? 늦게 계산해 본 적 없어? 왜 이렇게 뭐라고 하는지 원 입 밖으로 내지는 못했지만 속으로는 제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계산하는 사람도 난처한지 얼굴이 붉어지고 저한테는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면서도 웃어주는데 뒤에 있는 사람들의 눈초리가 등에 꽂히는 것 같았습니다. 아휴, 괜히 땀이 나더라고요. 동전을 세던 제 손이 덜덜 떨려서 몇 번이나 바닥에 떨어뜨리기도 했습니다. 아, 참말로 그 순간에는 돈을 다 두고 그냥 나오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눈치를 받아가며 삼겹살을 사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꾹 참고 동전을 다 세서 계산을 마쳤습니다. 계산하는 사람은 애써 웃으면서 봉투를 내어주었습니다. 저는 뭐 고개를 푹 숙이고 얼른 받아 나왔죠. 마트문을 나서는데 눈물이 잠깐 핑 돌더라고요. 내가 왜 이렇게 서러운가 싶었습니다. 그냥 내가 먹을 거 삼겹, 그냥 내가 먹을 거 삼겹살 한번 사러 간 것 뿐인데 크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이라고 뒤에서 그렇게 뭐라고 하는지. 자기네는 평생 카드만 쓰고 핸드폰만 찍고 살고 있나요? 아, 생각하면 할수록 기가 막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장바구니를 주방 식탁 위에다 탁 내려놓는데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오늘 마트에서 겪은 그 서러운 순간이 자꾸 떠올라갖고 말이죠. 봉투 안에 삼겹살이 들어있는데도 기분이 영 개운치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마음먹고 사온 고기 아니겠습니까? 괜히 괘씸한 마음에 기분을 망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에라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주방불을 켜고 프라이팬을 꺼냈습니다. 삼겹살을 꺼내서 지글지글 올리는데 치 소리가 나면서 기름이 탁 튀더라고요. 그 순간 고소한 냄새가 주방 가득하게 퍼지니까 마음이 한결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 후라이팬 앞에 혼자 앉아서 고기를 뒤집다 보니 괜히 쓸쓸한 생각이 몰려왔습니다. 예전에는 가족들이랑 둘러앉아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는 남편도 있었고 자식들도 옆에 앉아서 엄마 이거 더 구워주세요 하고 젓가락을 내밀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힘들어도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 혼자 고기를 굽고 있으니 이게 무슨 재미인가 싶더라고요. 프라이팬에 고기가 노릇노릇 구워질수록 냄새는 더 진해졌습니다. 젓가락으로 한 점 집어서 쌈장에 탁 찍어서 입에 넣으니까 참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따 이 맛이지. 웃음이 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울컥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도 같이 먹을 사람이 없다는 게 너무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주잔을 하나 꺼내서 홀로 따라서 마셨습니다. 목을 타고 탁 내려가는데 속은 시원하면서도 마음은 더 허전해지더라고요. 혼자 살다 보니 웃을 일도 없고 누가 밥 같이 먹자고 불러주는 사람도 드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저한테 밥 한 끼 잘해주는 날로 정한 것 뿐인데 그마저도 마트에서 눈총을 받아가며 사와야 하니 이게 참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서러움이 다시 밀려왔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 내가 동전으로 계산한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 젊었을 때는 나도 카드도 쓰고 뭐든 척척 해냈습니다. 근데 이제는 눈도 침침하고 손도 느려져서 동전을 꺼내는 게 전부인데 그걸 조금 못 기다려 주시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기를 몇 점 더 구워서 먹으면서 저는 자꾸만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고기 굽다가 남편 술잔 탁 채워주고 자식들한테는 밥 더 먹으라고 잔소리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제 목소리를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 같이 식사할 식구도 없습니다. 혼자 고기를 굽고 혼자 소주잔을 채우고 혼자 젓가락으로 고기를 집어 먹으니 이게 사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러다가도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는 게 그게 어디냐. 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말이야. 이렇게 위로를 했습니다. 이렇게 삼겹살을 먹다 보니 문득 오늘 마트 계산대에서 들었던 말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아이고, 언제 다 세고 있어요. 은행 가서 바꿔 오셔야죠. 그 목소리가 귓가에 울리니 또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자기네는 그런 적 없습니까? 늦게 계산해 본 적 없냐고요. 왜 그렇게 뭐라고 하는지 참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다시 생각했습니다. 언젠가는 그분들도 나이가 들면 저와 같은 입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때 가서야 비로소 제 마음을 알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고기를 다 먹고 나니 배는 부르지만 마음은 여전히 허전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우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나는 이런 눈치를 받으면서 살아야 할까? 아니야. 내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지. 조금만 더 당당해져야겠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언젠가 여러분도 또 여러분의 부모님도 이런 상황을 겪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계산대 앞에서 조금 느리다고, 조금 서툴다고 뒤에서 뭐라고 하기보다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잠깐의 기다림이 노인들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 저는 혼자 삼겹살을 구워 먹으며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 맛은 참 좋았습니다. 그러나 혼자 먹는 밥상은 아무래도 허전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주저앉을 수는 없잖아요. 내일도 살아야 하고 또 내일도 밥을 먹어야 하니까요. 오늘 같은 서러운 일은 다시는 겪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저는 제 자신을 위해 또 장을 보러 갈 겁니다.
여러분, 혹시 저 같은 경험이 있으셨습니까? 혼자 사시면서 작은 행복 하나 누리려다가 괜히 서러움이 몰려온 적, 그런 적이 있다면 제 이야기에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계산대에서 저 같은 사람을 만나신다면 잠시만 웃어주고 기다려 주십시오. 그 웃음 하나가 저희 같은 사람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